전라남도 여수시 백야 선착장에서 배로 20분, 여수에서 세 번째로 큰 섬 개도로 향합니다. 주변 섬들을 거느려 덮을 개자를 쓴다는 개도는 이 계절 아주 풍요롭습니다. 덕분에 화산마을 이장 정용군 씨는 온종일 바다에서 산다죠.
어디 가세요?
미역 따러 갑니다.
미역요, 미역?
예, 예, 미역.
개도 토박이 용군 씨에게 봄은 새로운 일년의 시작. 계절이 바뀔 때마다 가장 먼저 몸을 바꾸는 건 바다입니다. 그런데 도착한 곳은 미역밭이 아니네요. 걷어올린 그물에 가득 찬 건 제철 맞은 숭어.
미역 따라고 가신다면서요?
요거 보고 나서 갑니다.
아, 숭어 먼저 잡으시고. <laughs> 그러면 숭어도 잡고 미역도 한 번에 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죠?
이 작은 배에.
예, 그러죠. 요거는 이제 통발하고는 이제 비슷한데 요거는 허가 없으면 이런 것도 못 옵니다. 두 살 세게 갈 때 고기가 좀 많이 들고 바람 좀 불고 그러면 고기가 좀 많이 들고 오늘은 많이 든 편이네요.
보리싹이 틀 무렵 산란을 위해 섬 주변으로 떼지어 온다는 보리숭어는 맛이 깊어 자산어보에서는 생선 중 첫째로 꼽혔답니다.
아니, 왜 고기를 버리세요?
이거 저런 고기는 버려야 됩니다.
작은 거는요?
예, 지금 매달린 거는 버려도 살려하고 다음에 또 두 개 커가지고 또 들어오고 버리죠. <laughs> 다 잡는 거 아니고 농사죠. 아따, 이런 거는 국내 이런 거는 상품이죠. 통통이 맛있게 생겼네. <laughs>
욕심을 버리니 더 큰 선물을 얻습니다.
이건 갑오징어 올라왔네. <laughs> 갑오징어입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예, 예.
갑오징어.
아, 예. <laughs> 이것이 자연산, 오리지널 자연산 우럭입니다.
우럭요.
예, 우럭. 이제 철 따라서 들은 종류가 다르죠. 지금 이 철에 숭어가 많이 잡힌 철입니다. 맛있고. 옛날 우리 선조님들이 오농어 육숭어라 했잖아요. 그래서 요즘 농어도 맛있고 숭어도 맛있을 철입니다.
바야흐로 바다가 살찌는 계절, 돈밭 아닌 곳이 없습니다.
숭어잡이 마치고 도착한 곳은 매일 들여다본다는 미역밭. 일조량 많고 물이 깨끗한 개도바다는 미역이 자라기에 안성맞춤. 꼬불꼬불한 미역귀부터 통째로 잘라 수확합니다.
머리 부분이 있죠. 기라 그러거든요. 기. 조각식으로 튀겨갖고도 드신 분들도 많이 있고, 기만 찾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또 기만해서 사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잎은 부드럽고 귀는 달콤하다는 개도 미역. 오늘도 보물 한가득 싣고 돌아옵니다.
많이 따오네요.
남편 돌아올 시간에 맞춰 아내 윤명숙 씨가 마중 나왔습니다.
많이 땄어요. 고생했습니다.
물 먹은 미역이 좀 무거워야죠. 혼자서는 어림없습니다.
어머니 맨날 이렇게 나와서 기다리시는 거예요?
예.
어떻게 알고 기다리세요?
이제 배 보고 혼자 가니까, 이제 배는 작아서 못 따라가고 하니까 이제 힘들고 하니까 이렇게 마중을 나와요. 그래 이제 같이 또 이렇게 도와서 또 갖다 넣습니다.
부부 합동작전으로 펼쳐지는 미역 운반. 미역은 바닷물 머금은 그대로 해풍이 잘 드나드는 곳에 널어서 말리는데요. 남편 용군 씨가 난간에 미역을 줄줄이 널어놓으면 미역을 매다는 건 아내 명숙 씨의 몫, 호흡이 척척 맞습니다.
섬 생활은 언제부터 하셨어요?
우리 이제 여기서 태어났으니까 두 분 다 여기서 오래 살았어요. 여기가 고향이에요.
그러면 아버님이 동네 오빠?
이제 그때는 오빠에게도 그러고 이제 중신을 해갖고 결혼했죠. 이제 나가 마음에 들었던가 어쨌든가 이제 일을 잘하고 하니까 이제 우리 삼촌들한테 다 중신을 였어요. 그래갖고 이제 짝이 된 거죠. 그래갖고 이제 살아요.
40년째 찰떡처럼 붙어 지낸답니다. 미역의 속까지 잘 마를 수 있도록 미역 귀와 줄기를 갈라줍니다. 나머지는 바람과 햇살의 일입니다. 아내 명숙 씨가 남겨놓은 생미역으로 늦은 점심을 차릴 참입니다. 메뉴는 숭어 미역국.
살이 기름지고 쫄깃한 보리숭어는 회를 떠서 준비하는데요. 개도에서는 숭어 회보다 숭어 껍질을 더 귀하게 여긴답니다.
예, 숭어 껍질 사부사부 해갖고 먹으면 부드럽고 맛있어요.
예. 아, 샤브샤브 국물 말씀이신 거예요?
예, 아니요, 요걸 또 초장에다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아.
잠깐 끓였는데도 뽀얗고 진하게 우러난 숭어 미역국.
로빈아.
이 국 한 그릇이 뭐라고 하루의 피로가 풀립니다.
어?
숭어 껍질은 된장 육수에 살짝 익혀 먹는다는데요.
숭어 샤브샤브, 게장을 샤브샤브하고 요거하고 또 맛이 틀리니까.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과 고소한 맛이 일품이랍니다.
맛있네.
뜨겁다.
섬마을의 봄날이 흘러갑니다.